네, 반갑습니다. 코인정보통입니다. 일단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필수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3월 7일 오후 3시경을 향하고 있고요. 비트코인 가격 현재 38,000달러 부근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비트 단기 추세를 한번 말씀드려 볼 건데, 제가 앞전에 설명드렸던 내용이죠. 40K 부분이 가장 중요한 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40K를 이탈할 시에 비트 추세가 무너지는 것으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추세가 무너지면 세 번째 바닥 테스트에 들어갈 것이라고 예측도 하고 있었죠. 일단 러시아에 대한 금융 제재가 암호화폐까지 확대될 것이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결국 40K를 이탈하며 세 번째 바닥 테스트를 들어간 것으로 보여지고요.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주식 시장에도 급락이 나오면서 위험 자산에 대한 회피 심리가 더욱 커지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1, 2월 단기 급락때처럼 지지선을 밟고 강한 반등을 기대한다면 해당 가격대가 합리적으로 보여지고요. 상승 관점에서 이 47K를 단기적으로 돌파를 못할 시에 다시 하방의 추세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보여지는 차트는 비트코인 1시간봉 차트이고요. 주말에 만들어둔 채널을 하단 이탈하면서 시간봉을 마친 상태로 현재에서 나올 하방 힘이 좀 강한 상황이죠. 채널을 하방 돌파할 때 거래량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4시간 봉이 마감되어지는 1시에 다시 채널에 재진입하여 시간봉을 마감해주지 않는다면 되돌림을 주지 않고 바닥을 확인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어설프게 저점 판단 후 매매하셔서 시드가 녹는 분들이 많은 관계로 최소한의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일상생활에 바빠서 시장 상황 파악하기 어려움 느끼시는 분들, 매매 타점 잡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정보방 통해서 기회 오는 것도 놓치지 않고 종목 추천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코인 관련 주요 이슈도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 고정 댓글 통해 성함 연락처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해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코인정보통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